네, 안녕하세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대전 천안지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G80 차량으로 순정연동 V4를 시공하셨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저희 시공 의뢰를 주시면은 전면부, 도어 라인 이렇게 두 포인트가 시공이 되며, 이 차량 같은 경우 추가 옵션으로 스피커 라이팅, 도어포켓, 그리고 풋등을 추가로 시공하시고, 천장에 그리고 추가로 G80 같은 경우 실내 무드등이 순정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라인도 저희 LED를 사용하여 지금 무빙 컬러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색상 변경 방법은 오디오가 꺼져 있는 상태에서 핸들 리모컨을 조작하면 색상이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또한 단색이 사용이 가능하신데요. 단색 이용하실 때는 통화 종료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단색 또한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다시 통화 종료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은 다시 무빙 컬러로 돌아오게 됩니다. V4 같은 경우 수많은 기능들이 있는데요. 우선 방향지시등을 작동하면은 방향지시등을 켠 쪽으로 도어 쪽에서 세레머니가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기능은 드라이브 모드 기능인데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게 되면은 에코는 초록색, 스포츠 모드는 빨간색, 컴포트 모드는 하얀색으로 ambient가 세레머니를 하게 됩니다. 또한 후진을 하게 되면은 ambient가 전체 소등이 되며 다시 기어에 들어가게 되면 전체 ambient가 다시 켜지게 됩니다. V4 같은 경우에는 많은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지금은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과속 등등 여러가지 경보를 해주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기능은 굿바이와 웰컴 세레머니입니다. 일단 시동을 끄게 되면 ambient가 도어 2열에서부터 전면부로 이동하는 굿바이 세레머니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시동을 걸게 되면 전면부에서부터 도어로 이동하는 웰컴 세레머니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렇게 G80 차량의 V4 모델 시공한 모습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시공 문의나 예약 관련 문의는 상담 배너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대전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